지금은 아는 것이 힘이다 시간입니다.
Welcome to the best podcast. Knowledge is power.
죄송합니다. 오늘 대충 뉴스의 재섭고 브리핑은 시스템 사정상 쉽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혼수, 이사, 중부권 최다 판매 매장 삼성 디지털플라자 부사점입니다. 삼성 디지털플라자 부사점에서 십 년 경력의 혼수 이사 전문 상담사의 컨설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자제품은 인터넷이 싸다는 편견 날려드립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 대전혼수 또는 대전가전을 검색하세요. 문의 공사이 이팔이 팔육육육. 대전 중구 부사 네거리에 있는 삼성 디지털플라자 부사점. 팟캐스트 듣고 오셨다고 하시면 추가 혜택도 드립니다.
삼성 디지털 플라자.
저 혹시 오늘 저녁 약속 있으세요? 어디로 가실 건데요? 뭐 드실 건데요? 아직 못 정하셨다면 대전 서구 탄방동에 있는 수호 참치로 오세요. 수호 참치는 합리적인 가격에 정말 고급진 참치 부위만 엄선해서 손님들께 대접해드립니다. 일식, 한식, 중식, 그리고 그 어렵다는 복요리 조리사 자격증 갖춘 참치 인생 이십 년, 저 문수호만 믿고 와주세요. 팟캐스트 듣고 오셨다고 하시면 특별 서비스도 드리겠습니다. 와주시는 손님분들 감동하실 때까지, 참치로 배 터질 때까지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대전 서구 탄방동 먹자골목에 있는 수호 참치, 예약 문의 공사이 사팔오 일삼일일. 이상 남길 만큼만 남기고 모조리 퍼주겠다는 신념으로 똘똘 뭉친 수호 참치 사장 문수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중음악을 통해 우리 사회를 말합니다. 염쌀로 염쌀로 염쌀로.
대중음악 전문가 염대형 실장과 실용음악 전문가 정병식 원장이 함께 대중음악과 가수를 통해 우리 사회에 대해 이야기하며 또 노래도 불러드립니다.
지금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아는 것이 힘이다를 친구 추가하시거나 팟빵이나 유튜브, 페이스북에서 아는 것이 힘이다를 검색해주세요.
오늘도 청취자 여러분들께 우리 지역의 소식을 전해주시는 고마운 분이십니다. 중도일보 임병안 기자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목소리가 좀 그렇죠. 예, 비염이 좀 심해가지고 요즘 죽을 맛입니다. 아.
어, 제가 듣기에는 목소리가 더 좀 맑아진 느낌이에요.
<laughs> 어제보다 더 맑아졌나요?
근데, 네.
엊그제보다?
네, 근데 좀 목소리 좀 힘이 없어 보이긴 하시네요.
네, 아, 이게 그 전에는 안 그랬는데 한 삼, 사 년 전부터 이 계절이 바뀌면은 뭐 코도 막히고 눈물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일상생활에 정말 지장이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이 정점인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없던, 없던 비염이 나, 나이가 좀 드셔서 생겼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알러지성 비염인데 이게 계절이 환절기 때마다 그 면역력이 좀 체계가 약간 좀 과거에 비해서 틀어진 게 아닌가.
네.
아유, 예, 좀 속상합니다.
저도, 네, 저도 공감, 공감해요.
네. <laughs>
제가 지난 여름, 얼마 전 여름 때 휴가 때 바닷가에서 이틀 놀고 왔잖아요.
아, 그랬죠.
그때 웃통을 벗고 놀았다가 등판에 화상을 입었어요.
<laughs> 네네.
피부과 갔더니 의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어렸을 때 피부가 지금 어린 나이 피부가 아니다.
음.
어?
<laughs>
선생님 지금 피부는 햇볕에 노출되면 그걸 견디지 못하는 어떤 그 정도의 나이가 됐다.
음.
그런 말씀하시는데 좀 슬프더라고요.
그렇죠. 그 햇볕 알러지 같은 경우는 한번 올라오면은 계속해요. 안, 그러니까 그 자외선 차단제 안 바르면은 어, 아작납니다.
예.
네.
그 의사님 말씀이 나이 먹어서 그렇다. 뭐 한마디로 그런 말씀.
<laughs> 그래요. 네. 그 청취자분들 중에 저희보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계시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아유, 저는 그 요즘에 다초점 렌즈 낍니다. <laughs> 아유, 좀 속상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네, 오늘은 예, 어떤 소식 전해주실 건가요?
네. 대전의 한 초등학교에서 국솥과 밥솥 등을 닦는데 독성물질 기준치 최대 세 배의 세제를 사용한 현황이 드러났습니다. 대전 씨비에스 노컷뉴스 보도인데요. 대전 서구의 한 학교는 주방용 세제와 오븐 및 기름때 제거용 세제인 오븐 클리너를 구매해 사용했습니다. 해당 학교에서 사용한 오븐 클리너는 수산화나트륨 함유량이 오에서 십오 퍼센트에 달하, 달했습니다.
환경부는 수산화나트륨이 오 퍼센트 이상인 함유된 혼합물질을 화학물질관리법상 유독물질로 지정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서요, 그 며칠 전에 그 장재한 기자님 페이스북을 보니까 어, 이 학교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가.
네.
<laughs> 예, 그래서 그 큰 걱정을 하는 그런 멘션을 봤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오븐을 닦는 거는 식기를 닦, 닦으라는 건 아닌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오븐에 찌든 때를 빡빡 벗겨서 이제 시원하게 이제 반짝반짝 해져라라고 닦는 걸 갖다가 먹는 거를 닦는 데 썼다.
그렇죠. 예, 뭐, 음.
뭐 쉽게 얘기해가지고 어, 변기를 세척하는 걸 갖다가 이렇게 하면 좀 그렇지만은 사기 그릇을 닦았다.
음.
뭐 이렇게 더 잘 닦이라고 뭐 이런, 이렇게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학생들이 학교 급식에 사용하는 국솥하고 밥솥 이거 세척할 때는 유독물질 수준의 화학물질을 사용했다는 거는 좀 납득이 안 갑니다.
음.
근데 설동호 교육감이 최근 그 대전시 의회에서 그 너무 좀 과한 이야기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예, 설동호 교육감은 지난 십팔 일 대전시의회 시정질의에서 양잿물로 조리기구를 닦았다는 지적에 대해 수산화나트륨 오 퍼센트 미만 오븐 클리너로 바닥 청소한 것은 사실이라면서도 영양사와 조리사는 억울함을 토로하고 이렇게 확대되면 시민들과 학교가 불안해한다고 오히려 언론이 불안감을 확산시킨다는 발언을 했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급식학교 세척제 사용 현황을 보면 지난해 칠월 기준 대전 서구의 한 학교에서 수산화나트륨 최대 십오 퍼센트 세제를 사용한 게 최근 확인됐습니다.
그러니까 설동호 교육감의 발언대로라면은 좀 이렇게 과하게 보도한 측면이 있다라고 예, 뭐 그렇게 얘기를 했다지만 사실 그 발언 자체 그 사실관계도 맞지가 않는 거고, 그리고 실제로 일선 학교에서 이런 문제가 있었다라고 그런 지적이 있으면은 교육감께서는 제일 먼저 취할 스탠스가 어떤 건지 사실관계를 좀 명확하게 파악하려고 하면서 동시에 학생들 안전에 대해서 그 불안, 너무 불안하지 마십시오.
음, 그런 뉘앙스의 말씀이었죠. 네,
그리고 그런 얘기들이 우선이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왜 이간질 시키냐, 왜 이렇게 하냐 이런 식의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좀 그거는 어, 좀 공감을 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시교육청이 또 양잿물 세척제 논란이 처음 제기됐을 때 그 문제, 그 문제점에 집중하기보다는 제보자를 색출하는데 혈안이 됐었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교육감마저도 사실관계가 확인되기 전에 논란을 부정하는 그런 뉘앙스의 발언으로 언론 탓을 돌린 거는 아, 납득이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 네.
그러니까 대전, 음,
대전 관련해서 대전 씨비에스 노컷뉴스가 첫 보도를 했었는데요, 지난달에. 그때 이제 대전의 한 영양사 분께서 어, 이제 어떤 뭐 내부 제보를 했던 거죠. 어, 자기 영양, 영양사와 조리사 분들이 만나서 하는 얘기는, 어, 우리가 먼저, 어, 만약에 우리는 폐암으로 죽게 될 거다.
음,
뭐 이런 농담 삼아 얘기지만, 왜냐면 매일같이 그렇게 독한 세제를 쓰면서 거기서 나오는 연기를 마시니까 또 그 음식을 마, 마시, 먹으니까 우리 혹시 사고가 난다면 아마 그거는 폐암일 거다.
음.
뭐 이런 자조 섞인 농담을 주고받았다는 얘기죠.
아휴.
그 정도로 어떤, 어떤 현장에서는 이 문제를 좀 심각하게 여기고 있어서 결국엔 이거를 언론에 제보까지 가게 됐다는 얘기였죠.
그러니까 본질은 우리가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본질을 이상한 정치적 물타기로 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뭐 가령 최근에 뭐 이명박 전 대통령 비비케이 사건 관련해서도 뭐 정치적 보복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꺼내긴 하는데 본질은 뭔가 잘못된 게 있으면 반드시 밝혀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예를 들어서 이 조리원분들이 대부분이 학비노조 소속이시니까 뭐 얼마 전에 교육청하고 학비노조하고 굉장히 갈등이 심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치적 해석으로 인해서 일부러 골탕 먹이려고 이런 거다, 이런 시각들은 생기면 절대 안 될 것 같고요.
네네.
이 사건의 본질은 어, 유독물질로 아이들 먹는 그 급식을 하는 국솥과 밥솥 이런 거를 닦았다. 그리고 그게 어, 치명적인 위험이 아이들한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반드시 시정돼야 되고 또 그 다시는 재발이 돼서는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취하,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게 교육청의 역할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그렇죠. 네, 그런 어떤 독한 세제, 화학물질로 분류되는 세제로 세척을 했다가 그게 말 그대로 헹구어서 어, 잔류되지 않을 보장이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학부모로서는 아이들이 먹는 음식에 그런 물질이 녹아있지 않을까 걱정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겠죠.
아, 교육청 구내식당 이렇게 하시라고 하시면 되지 뭐 안전하다고 하시면. <laughs> 그 다른 직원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교육감님 상만 전용으로 이렇게 하시, 하시면은 뭐 안전하다고 하면 생각하시면은 뭐 그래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음,
음. 아, 시민들의 마음을 좀 어루만져주는 학부모들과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마음을 좀 어루만져주시는 그런 예 교육감님이셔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설동호 교육감님께서도 어, 사실 누가 교육감이 되든지 간에 늘 사건 사고는 벌어지잖아요. 그럼 수장이 해야 될 역할은 우리들의 마음을 좀 이제 어루만져주고, 그렇죠?
음, 네. 네.
그리고 어, 우리들에게 뭔가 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좀 주고, 이러면 서로 사람들이 더 여론도 단단해지고 힘을 모으지 않을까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예, 다음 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대전 연구용 원자로인 하나로에 대한 시민검증단 중간 검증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중간 점검 결과 시민검증단은 그동안 논란이 제기된 여러 항목에서 문제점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중도일보와 충청투데이 보도인데요. 원자력연구원이 검증단과 함께 자체적으로 누설률을 시험해보니 팔 회 평균 사백사십일 입방미터 per hour 이하로 허용치인 오백칠십 입방미터 per hour보다 낮았습니다.
방사성 물질이 기준치를 넘어 원자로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그 하나로 원자로 외벽체를 하이브리드 트러스 공법으로 내진 보강을 했고, 그러니까 구멍 뚫고 메운 거죠. 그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거의 없는 뭐 그 아주 그 특허가 출원된 그런 시공 사례여서 이게 과연 안전한가 이런 의혹이 제기됐었어요.
네.
저희 방송에서도 그 장재한 기자의 요즘 먼일 이슈에서 그 대전환경운동연합 고은아 사무처장님 나오셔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외벽체의 그 누설률 실험, 그러니까 구멍을 뚫었으니까 새느냐 안 새느냐, 이 실험에서 기준 이하, 그러니까 새기는 새는 것 같은데 그 기준 이하로 아주 적게 나왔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되는 게 맞죠.
네. 네. 그렇죠. 네. 하나로 외벽, 외벽체에 철제 빔을 부착한 하이브리드 트러스 공법에서 벽체에 구멍을 뚫고 되메우는 부분에 과연 지진 시 방사선 물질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기밀성을 유지하느냐가 핵심인데요. 일단 이에 대한 현장 검증은 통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게 검증의 전부는 아닌데요. 말 그대로 지진 상황을 대비한 설계인데 이번 실험은 지진 발생 전의 상황에서 실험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시민검증단은 원자력 연구와 합의해 부산대 지진방재연구센터에 의뢰해 진동대 실험까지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원자로 외벽체의 실제 모형을 만들어 인공지진 후 밀폐가 지켜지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진행돼야 사실상 검증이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당연하죠. 그 지진 내진 보강 설계인데 지진이 안 온 상태에서 실험하면 그 무슨 소용이 있어요. 지진이 왔을 때 어떤가를 봐야 되는 거니까 이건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 지난번 고은아 처장님 나오셔서 하신 말씀 중에 그러니까 원자력 연구원은 빨리 이 과정을 통과해서 원자로를 재가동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뭐 대전시 같은 경우나 원자로 그 원자력 연구원은 올 연말 안에 이걸 다 마무리 짓고 내년부터는 재가동을 하려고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음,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뭐 시민검증단이나 아니면 우리들의 시선은 안전성이 담보되기 전까지는 이걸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어, 많은 분들의 입장인 것 같아요.
음. 네, 지금 뭐 이러한 과정, 어떤, 음, 어떤 전에 없던 세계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운 어떤, 어떤 이런 공법으로 내진 설계된 거에 대해서 어, 확인하는 과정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죠. 지금 뭐 그런 과정을 밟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이게 지진이 났을 때를 대비하는 거니까 지진 실험은 반드시 해야 될 것 같고, 또 관련 보도 중에 원, 연구용 원자로인 그 하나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설명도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하나로 원자로에서는 그 전기 생산하는 건 아닐 테니까 보통 뭐 의료용 방사성 동위원소, 원료 생산, 뭐 수소 전기차 연료 전지 이런 성능 뭐 실증 같은 것들, 그러니까 국가적으로도 그 필요한 부분들을 실험하고 연구하는 그런 용도이기 때문에 그 원자력 연구원 측에서는 하루빨리 재가동을 해야 된다, 그런 입장인 거라고 들었습니다.
그, 네, 네. 네, 네. 네, 그 하나로는 대전에 있으면서 저희도 그 용도를 잘 모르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떻게 사용되는지 작은 힌트 같은 보도입니다. 말씀처럼 선박에 사용되는 강판에 응력이 얼마나 되는지 측정하는 중성자를 만들거나 아니면 방사성 동위원소 원료를 생산하고 아니면 연료전지의 성능 실증 같은 실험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산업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들에 있어서 필요한 연구들을 수행하기 때문에 뭐 원자력 연구원 입장에서는 빨리 가동하는 게 좋겠다라는 입장이겠지만은 사실 산업 위에 우리의 생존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리 그 안전성 검증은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다음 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청소년을 고용하고 제대로 된 월급도 지급하지 않은 사례가 발생하고 있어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충남 청소년 노동인권센터 청소년 노동인권지킴이가 최근 충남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청소년 노동상담 과정에서 드러난 노동 환경에 대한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상담 접수된 사례를 보면 서산의 한 횟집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고교 이 학년 A군은 시급 칠천 원에 일을 시작했지만 월급제로 바꾸자는 주인의 제안에 주 오십팔 시간 근무하고도 백이십만 원가량을 받았답니다. 출근 삼십 분 늦으면 월급에서 만 원을 공제하고 결근하면 이십만 원을 뺐습니다.
더.
미성년자인 A군은 항의조차 제대로 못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아왔습니다. 또 다른 상담 사례도 있는데요. 같은 고교 이 학년 B군 역시 천안의 한 음식점에서 일하면서 오후 열한 시까지 야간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나 연장 근무를 해도 시급만 받을 뿐 연장 근로 수당을 받거나 주 오 일을 일해도 주휴수당, 연차 유급휴가도 받지 못했습니다. 미성년자는 일일 한 시간, 일주일에 여섯 시간 한도 내에서만 연장 근로를 할 수 있지만 이마저도 현장에서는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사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이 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곰곰이. 우리가 보통 청소년들 아니면 노인분들을 고용할 때 어디 가서 당신들이 이런 돈을 받아 그나마 여기니까 일을 하지 라는 생각들이 기저에 있으신 분들이 상당수 있는 것 같거든요.
음, 네.
근데 바꿔 얘기하면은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그 돈을 조-, 그렇게 조금 쓰면서 이런 일들을 어, 맡길 수가 있어라는 거죠.
네, 네. 뭐 청소년들 말 그대로 사회 경험을 한다고 말하는데 그런 사회 경험을 시켜준다는 명목으로 어떻게 보면은 좀 청소년 노동권을 악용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열정페이 뭐 이런 얘기들도 많았지만은, 그러니까 네가 어디 가서 일하겠어, 그나마 내가 일자리를 주니까 너는 그만큼이라도 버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은 바꿔 얘기하면은 당신이 그만큼의 돈밖에 안 주기 때문에 어, 이득을 내고 먹고 사는 거야, 더 많이 어, 조금이라도 더 많이 뭐 버는 거야 라는 생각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일하는 분들이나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힘드신 분들이 많으니까 서로 좀 이해해주고 서로의 입장을, 아, 일자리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 네, 일을 해줘서 고맙습니다라는 마음이 기저에 서로 있으면은 좋을 텐데, 그 업주분들 중에 그 어떤 분들은 이제 이런 생각들, 특히 청소년이나 아니면은 노인분들을 고용하면서 그 시급을 적게 주고 이런, 이런 좀 여기 사례처럼 나쁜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기저에 그런 생각이 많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음.
그 일찍, 어, 사회생활을 경험하는 청소년들에게 어른들이 너무 이제 기본적인 법도 안 지켜주고 이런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 충남 청소년 노동인권지킴이가 지난 그 삼 개월 동안 또 접수한 부당 노-, 노동 사례가 또 마흔한 건 정도 굉장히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먼저 지난 유월부터 공인 노무사를 통해 접수된 청소년 노동상담은 마흔한 건으로 상담 중 오십오 퍼센트가 임금 문제였고 근로계약서가 십팔 퍼센트, 근로시간이 이십삼 퍼센트 등입니다. 상담 결과 사안이 심각한 세 건은 직접 변호를 맡기로 했고 세 건은 조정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노동법을 준수해야 할 고용주가 적반하장 태도를 보이거나 협박을 일삼은 사례마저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실 그 고용주분들을 우리가 무조건 나쁘다라고 할 게 아니라 사실 고용주분들도 사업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세금 내고 뭐 월세 내고 이런 것들 하려면은 그러니까 이 노동 교육 있죠. 그러니까 그냥 캠페인 몇 번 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끄-, 꾸준한 교육들, 법령 설명하기 이, 그 이전에 왜 그런 게 필요한가들에 대해서도 좀 꾸준한 설명들, 그런 공감을 얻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게 뭐 임병안 기자님은 장사 안 해보셨죠?
네, 저는 장사는 안 해봤어요.
<laughs> 네, 식당 같은 거 하려면은 우리가 교육을 먼저 받아야 되거든요. 가서 그 몇 시간이죠? 그 항상 시기마다 다르긴 한데, 이게 조합에서 하는 교육이 있어요.
아, 네, 그렇죠.
국가에서 이제, 어, 조합에 위탁을 하는 거죠. 음식업 중앙회인가?
음, 네,
뭐 하도 이름이 거기도 많이 바뀝니다. 요식업 중앙회, 음식업 중앙회 뭐 바뀌어요 많이.
네,
거기에서 이제 하루 종일 교육을 받아요.
네,
교육 현장 가보면은 깜짝 놀랄 일 많습니다. 나중에 필드에 취재 가실 일 있으시거나 아니면 동료 기자분들한테 한번 가보시라고 하세요. 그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음,
저는 몇 번 받아봤었거든요.
뭐, 뭐 조리실, 아니, 어떤 조리실 위생관리 뭐 이런 거 교육하는 거 아니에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에요. 직접 한번 가서 보시면은 아, 하고 한숨 나오실 겁니다. 그게 현실이거든요. 사실 그렇게 바쁜 사람들 모아놓고 교육할 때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더 얘기해주고 왜 내, 그러니까 청소년들 법 이러니까 지켜야 됩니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그게 공감이 안 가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왜 우리가 인간이 일을 하고 청소년들은 우리가 어른들이 왜 보호를 해줘야 되고 이러한 공감을 할 수 있는 교육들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가서 한번 보세요.
음, 음.
<laughs> 보시면은 아, 예, 어, 정진호가 왜 그런 얘기를 하는구나라고 네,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여기서 청소년들이 이렇게 자기가 일했던 상황에 어떤 문제의식을 느껴서 상담까지 갔다는 것도 참 어떻게 보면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어떤 저희 뭐 저희 성인들도 심지어 기자들도 노동 상황에서 대해서 좀 어, 문제의식을 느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그냥 스스로 생각하거나 혼자 참고 마는데 이렇게 좀 처음부터 청소년 때부터 이렇게 문제의식을 갖고 사회를 진출한다면 어, 훨씬 더 나은 환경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응원을 보내게 되네요.
네. 어, 그래서, 그래서 중도일보의 노조를 결성하실 겁니까? <laughs> 네, 대답 못 하시는군요. 알겠습니다.
네, 등줄기에 순간 땀이 났어요.
<laughs> 네. <laughs> 예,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기자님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저처럼 되지 마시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네, 주말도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방송 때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대충뉴스의 중도일보 임병안 기자였습니다. 내일은 대중음악을 통해 우리 사회를 이야기해보는 염살롱이 여러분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어, 이번 방송부터는 라이브로 연주와 노래도 직접 감상하실 수가 있는데요. 언니네 이발관을 통해 바라본 한국 인디밴드에 대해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내일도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정진호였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I'll be back.